승부 있는 선수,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.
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챙겨드리겠습니다.
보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경륜왕의 예상팀장 설경성입니다. 이천십오 년 일월 삼일 토요일 경주 경륜왕 예상팀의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고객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올해는 소원하신 일 모두 성취하시길 간절히 바라봅니다. 어, 올해부터, 어, 바뀐 경주제도가 있죠. 바로 기아 상한제가 도입이 되었습니다. 삼 점 구삼 까지만 기아를 쓸 수 있는 기아 상한제가, 어, 지금, 어, 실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첫날 경주 사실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그 기아 상한제가 도입되기 이전에 많은, 어, 설들이 있었죠. 추입형과 그리고 순발력 좋은 선수들, 회전력이 좋은 선수들이 선전을 펼칠 것이다, 이런 예상들을 많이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기량에 큰 변화가 없는, 어, 그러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. 다만 한 가지 변화가 있다면은 작전에 있어서 강자들이, 어, 최대한 승부거리를 좀 짧게 가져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, 이 점이, 어, 약간의 경주 패턴에서 변화가 조금 있다는 점, 음, 이 점 외에는 딱히 뭐 큰 변화는 없는, 음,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어주고 있습니다. 어, 이 점을 감안하시면서 일단은 기량을 우선하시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그럼 선발급 경주부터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고 싶습니다. 어, 먼저 오늘의 관심 경주는 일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, 광명 선발급 이 경주 약간의 배당 가능성이 엿보이네요. 어, 광명 선발급 이 경주 이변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. 어, 나영수 기자, 이번 경주에서 배당을 낼 수 있는 요주의 선수 누가 있겠습니까?
네. 네, 저는 전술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칠 번 박일영 선수를 중심으로 배당을 한번 공략해보고 싶은데요.
네네.
일단 이번 경주는 아, 강자로 나서고 있는 선수들이 자력 위주로 경주를 풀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칠 번 박열, 박일영 선수가 이 점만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간다면은 추입 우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
여기에다가 가평 이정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 육 번 이근우 선수와 연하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주라는 점에서 육 번의 선행을 활용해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칠 번 박일영 선수 뭐 배당 가능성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, 칠 번 박일영의 취입에 의한 배당 가능성, 상황에 따라서는 기습선행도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눈여겨봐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광명 선발급 삼 경주는 권숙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.
예, 광명 선발급 삼 경주입니다. 아, 정성기가 과연 이번 회차 특별 승급, 아, 도전하고 있다는 점, 과연 성공시킬 수 있느냐가 관건이죠.
네.
그만큼 컨디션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인정받는, 어, 경주 운영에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설영석을 타겟으로 뭐 짧게만 가져간다면야 뭐 유리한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, 설영석이 정성기 외면할 수도 있어요.
네.
어, 후미권에서 아무래도 엉뚱한 선수 달고 때린다면 설영석을 활용해 나가는 선수가 직선에서 재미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정성기가 분명 유리한 경주이긴 합니다만 빠질 가능성도 그만큼 높다는 점에서 저배당과 배당 가능성까지 함께 염두하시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네, 저배당과 고배당을 함께 염두하는 배팅 전략이 필요하다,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. 어, 광명 선발급 사경주도 역시 저배당과 고배당을 함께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 배당 가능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나 기자님, 이번 경주도 혼전 양상 경주이기 때문에 이변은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주 아니겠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이번 경주는 저는 오 번 강동국 선수가 배당을 낼 수 있는 복병으로 보여주고 있는데, 이유는 오 번 강동국 선수가 이 번 이동기 선수와는 동간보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일단 이 번 이동기 선수가 추입이 좋은 삼 번 김영일 선수라든지 뭐 저치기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칠 번 신현 선수를 후미권에 세우기 다소 부담스러운 상황이라는 점에서 오히려 오 번 강동국 선수와 연합에 나설 수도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
이 번이 길게 간다면은 오 번 강동국 선수도 이를 활용해 나가면서 추입력 발휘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오 번 중심 전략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.
네, 강동국 선수에게도 우회에 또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경주다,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. 어, 광명 선발급 경주, 어, 권석철 기자님께서 마저 설명해 주셨습니다.
예, 칠 번 함동주가 대타 출전하고, 대타 출전하면서, 어, 상당히 좀 어려운 흐름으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
일단 분위기만 놓고 본다면 용석길이 앞서 나가고 있는데 전형적인 마크 추입형이고 앞선에서 힘을 써줄 선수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용석길이 강추가 아닙니다.
그렇죠.
빠질 수 있어요. 어, 배당 노릴 수도 있는, 어, 편성이라는 점에서 이번 경주만큼은 설기자님이나 저나, 어, 선발급 오경주 배당 터집니다.
네.
아, 배당 만들어질 수 있는 경주, 그 점 때문에 현장에서 좀 적극적으로 배당 한번 노려보겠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과감하게 한번 승부수를 띄워볼, 띄워볼 수 있는 그러한 경주가 아닌가, 이렇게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오 경주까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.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인 선발급 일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광명 선발급 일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오 번 강병수라는, 어, 기량상 강자가 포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오 번 강병수가 우스급에서 내온 육 번 임지춘과 얼마만큼 적극적으로 연합에 나서느냐, 이 점이 많은 분들의 관심사가 되겠습니다. 어, 광 기자님 어떻게 보십니까? 오 번하고 육 번이 연대 가능한 연합 세력들 아니겠습니까?
예, 뭐 전라권 연대죠. 어, 강병수가 아쉽게 우승급 진출이 좌절이 됐습니다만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.
네네.
뭐 전일 좀, 어, 직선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 차를 빼고 나왔다는 점, 확실히 몸 상태가 예전과는 다르다는 점에서 인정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
네. 그렇죠.
뭐 임지춘의 종속이 죽고 있습니다. 전일도 그랬어요. 금일도 때리고, 어, 이를 활용이 나, 강병수가 활용이 나간다면 뭐 전라권 선수들의 완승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오 번, 육 번, 어, 두 선수의 동반 입상 아무래도, 어, 경제 중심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. 네, 오 번과 육 번이 똘똘 뭉친다면 뭐 깔끔, 깔끔하게 뭐 두 선수 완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러한 경주다. 전법적으로도 이상적인 만남이기 때문에 두 선수의 동반 입상을 우선하는 배팅 전략이 기본이 돼야 될 것 같고요. 어, 여기에 문제는 오 번 강병수가, 어, 시속이 꺼지고 있는 육 번 임지춘을 크게 넘어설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. 어, 나 기자님, 오 번 강병수가 만약 육 번 임지춘을 크게 넘어선다면 한 명 정도는 불러드릴 수 있는 경주 아니겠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육 번 임지춘 선수가 너무 서두른다면은 오 번도 어쩔 수 없이 크게 넘어설 수밖에 없기 때문에 후미권 선수의, 선수도 충분히 따라 들어갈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저는 이번 이현재 선수를 보고 있는데 이번 이현재 선수가 금주는 감기로 인해서 뭐 백 퍼센트 기량은 아니지만은 뭐 최근 들어서 훈련량 높이면서, 어, 좋은 몸 상태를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.
네.
뭐 후미권에서 날라 들어올 선수는 이번 이현재 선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오 번, 육 번을 크게 넘어선다면은 아, 이번 이현재 선수까지 불러들이는 경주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네. 네, 이번 이현재 선수까지 외선에서 날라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이 점을 어느 정도 감안을 해달라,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어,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인 전략은 오 번하고 육 번입니다. 오 번, 육 번 강력한 승부로 이번 경주 주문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여기에 오 번, 이 번은 차선책으로 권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선발급 일 경주, 관심 경주까지 살펴봤고요. 저희는 잠시 후에 우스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승부 있는 선수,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.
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챙겨드리겠습니다.
보여드리겠습니다.